자, 엔케이맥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상승장인데도 불구하고 거의 이제 강보합권으로 흘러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아니 뭐 지수는 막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오르고 있는데 왜 엔케이맥스는 못 올라가냐? 일단 결론부터 따지고 말씀드리자고 하면은 지금 올라가는 그런 종목들은 이전에 눌려있던 종목들 위주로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루 눌린 게 아니라 좀 추세적으로 많이 눌렸었던 이차전지 향 그런 종목들. 왜 그러냐면은 어제 미증시에서 어 일단 미국의 신용등급 하향이라든지, 정확히는 전망이죠. 하향이라든지 또 씨피아이에 대한 경계심리 이런 게 있었는데, 하필이면은 테슬라 이런 친구들이 좀 강세를 많이 보였습니다. 테슬라를 비롯한 전기차주들이. 그렇기 때문에 오늘 국내 시장 이차전지 종목들이 이렇게 강세를 보이는 거고요. 엔케이맥스는 뭐 하등 상관이 없는 그런 상승 이유이기 때문에 지수가 지금 좀 강보합권으로 흘러간다고 뭐, 어, 전혀 안 좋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아니 어저께 많이 내렸으니까 반발 매수세라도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면 어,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지금 시장의 유동성이 별로 크지가 않아요. 이전에 공매도 금지 이거 때문에 외인들이 외인 자본 이탈이 꽤나 많이 일어났고, 지금 개미들도 최근 이제 변동성 장세 때문에 개미들도 꽤나 많이 빠져나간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전략을 트레이딩, 단기성, scalping 이렇게 전략을 잡아가고 있기 때문에 어디 쪽으로 돈이 몰린다라고 하면은 그쪽으로 수급을 좀 많이 뺏길 수밖에 없습니다. 실질적으로 거래량이 오늘 많이 찍히지도 않았고요. 그래서 이제 결론을 얘기를 하자면은 오늘은 이 이차전지향 종목들 이런 친구들한테 수급을 좀 뺏긴 날이었다. 하지만은 이게 바로 반발 매수세가 안 나오고 그냥 강보합권으로 끝난다고 해서 또 여기서 왔다 갔다 횡보하겠구나라고 결론을 내리기에는 굉장히 이르다는 거예요. 일단 이 알츠하이머 쪽, 애초에 바이오 쪽이 어, 올해 조금 많이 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그나마 엔케이맥스가 이렇게 영위를 하고 있는 이 알츠하이머 쪽은 내년 전망이라든지 굉장히 밝아요. 그래서 이전에 이렇게 땡겨보게 된다라고 하면 이십이 년부터 주르륵 하락만 하기 시작했는데, 이런 부분을 추세적으로 회복할 수 있는 그걸 이제 내년에 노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일단 시장 변동성도 최대한 덜 받아주고 있고, 추세도 아직 깨졌다고 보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뭐 단기 추세인데 그래도 낙폭 시작 지점까지는 올라가 주는 게 정상적이라고 보고 있어요, 저는. 일단 뭐 어떤 이벤트들이 있었는지 대충 정리를 해드리자고 하면은 칠일날, 칠 일 이후에 변동사항은 없습니다. 이때 미국에서 진행됐었던 알츠하이머 임상 컨퍼런스, 바로 이제 씨타드라고 하는 거죠. 여기에 참가를 해가지고 이 엔케이세포 치료제인 에스엔케이 제로 원. 이게 바로 엔케이맥스가 생산하는 그 제품이에요. 이거에 대한 뭐 일, 임상 일상 이 최종 데이터를 발표를 했는데, 이게 발표된 발표치가 굉장히 양호했다. 이 효율성, 유효성이라고 해야겠죠. 유효성, 안정성 이런 게 굉장히 뛰어났다. 심지어 그리고 다른 약물들과 비교했을 때 아주 효과가 좋았다. 정확히 말하면 이제 기존 약물들이죠. 다른 약물들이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이 기존 알츠하이머 약물은 치매를 늦추는 게 최대였어요. 그런데 이 에스엔케이 제로 원이라는 거는 증상을 완화를 했죠. 개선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기억이 돌아왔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 기존 약물들은 치매를 늦추는 게 최대라고 했지만 이거는 치매를 멈췄어요. 임상 환자가 백 명이라고 치면은 이 치매를 멈춘 이런 군들은 육십 정도, 육십 명 정도, 백 명이라고 쳤을 때, 물론 임상실험을 했으니까 그 표본은 훨씬 더 크겠죠. 비율상으로 따지는 겁니다. 육십 명, 백 명 중에서 육십 명 정도가 치매가 멈췄고요. 서른 명 정도가 이제 개선이 됐다. 이 어마어마한 차이죠. 기존 약물 효과에 비하면은. 그래서 막 추가 임상도 이제 막 승인이 되려고 하고 있고, 엔케이맥스의 경우에는 또 공매도 잔고가 꽤나 높은 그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오늘 윤석열 대통령이 공매도 관련 발언을 했었죠. 이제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공매도 금지를 유지를 하겠다. 이것 때문에 이차전지주들이 더 강하게 움직인 거였는데, 어, 이게 좀 이 발언이 추후에 좀 부각을 받을 수도 있어요, 엔케이맥스한테. 자, 그리고 진짜 완전 좀 대박인 재료가 하나 있어요. 사우디 관련된 그런 재료인데, 그게 만약에 된다라고 하면은 정말 이 앞당겨서 이러한 상승세를 보일 수도 있는 그런 어마어마한 재료예요. 물론 이제 잠정적이기는 합니다. 그래도 이제 알아둬야 되겠죠, 엔케이맥스 주주분들이라고 하면은. 그리고 워낙 그리고 오랜 기간 빠졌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을 한다라고 보는 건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좀 단기적인 파동 같은 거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시고요. 일단 잠깐 이제 엔케이맥스랑 같이 들고 갈 만한 그런 단타 종목들 안내 드리고, 그 내용 안내 드린 뒤에 정말 초대형 재료, 이제 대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을 만한, 대상승이라고 하는 거는 뭐 최소 천 퍼센트 이런 거 말씀드리는 거겠죠? 평균치이긴 하지만요. 자, 그런 재료들에 대해서 안내 드리고요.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개인 투자자분들 보통 아침에 거래량이 많이 쏠려서 그 시간대에 매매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전에 장전에 이슈 있는 종목들, 당일 거래량 있는 종목들, 그것들 중에 올라갈 거 찾는데 혈안이실 분들이 아주 많을 텐데, 이게 보통 귀찮은 일이 아니죠. 혼자 이것저것 찾다 보면 시간도 많이 잡아먹고 놓치는 재료들도 있고, 그리고 시장 보기 바빠 죽겠는데 이런 거 신경 쓰다 보면은 시동 걸고 올라가는 종목 놓치는 경우가 아주 빈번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께 일일이 이슈 테마 정리하고 종목 찾아 고생하실 필요 없이 제가 정리해 놓은 부각될 이슈들과 추천 종목들을 미리 장전에 문자로 신청 주신 분들 한해서 단체 문자로 다 쏴드리고 있어요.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아무거나 막 던지는 게 아니고요. 단순히 정보만 있는 게 아니라 거를 거 거르고 코멘트까지 남겨드리고 있으니까요. 바쁜 아침에 제가 드리는 정보들로 시간 단축하시고 성투하자고요. 그리고 팔월 구일 날 제가 시초가로 추천드린 인벤티지랩, 비록 약간의 갭상으로 시작하긴 했지만 천천히 저점을 높여가면서 매수 물량 꾸준히 쌓여주고 결국 당일 상한가를 달성했고요. 또한 이 중외제약도 차익이 강하게 나오긴 했지만 세력들의 물량은 지켜지고 한 번의 개미털기 이후 다시 올려주어서 넉넉한 수익 구간을 내주었습니다. 이런 단기성 종목들 매일 아침 장 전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망설이지 마시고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오 남겨주시면 됩니다. 금전 요구 당연히 하나도 없고요. 저 따라오시면서 천천히 계좌 증식 한번 해보자고요. 그리고 내가 당장 투자할 예수금이 없고 준비 단계라고 하더라도 제가 드리는 엑기스 정보들, 종목들로 감을 미리 찾아놓게 되면은 나중에 제대로 시작할 때 기복이 없는 순탄한 주식 라이프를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돈 들어가는 거 하나 없고 다 여러분 잘 되라고 안내해드리는 거니까요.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고 수익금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엔케이맥스가 갖고 있는 이런 잠정적인 추가 모멘텀에 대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모멘텀이 무엇이냐? 뭐길래 그 임상, 지금 이 에프디에이의 추가 임상을 받은 거, 그거보다 더 좋은 재료가 뭐가 있을 수가 있냐라는 건데, 자, 공개를 하자면은 그 재료는 바로 이 사우디 재료예요. 이게 웬 뚱딴지 같은 소리냐 하는데, 사실 원래부터 이 사우디아라비아가, 정확히 말하면은 사우디의 최대 메디컬 그룹이 엔케이맥스에 관심이 아주 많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 시타드 이 컨퍼런스에서 이 알츠하이머 에스엔케이 제로 원 이 임상 데이터 발표 이후에 지금 이 사우디, 저, 정확히 말하면 사우디 국부 펀드예요. 투자는 이쪽에서 다 담당하니까. 그러니까 똥줄이 타는 거예요. 이거 발표를 하고 나서. 왜냐면은 얘를 발표해버리고 났으니까 이 기업의 가치가 더 올라갔거든요. 그 전에 이제 최대한 뭐 지분을 매입하든지 해야 되는데 이미 올라가 버렸다 이거예요. 더 올라가기 전에 지분을 좀 간절히 원하는 상황이에요. 자, 왜 그렇게 지분을 간절히 원하냐? 바로 이것 때문에요. 이 빈살만이 이렇게 노화를 막고 수명을 연장하는 연구에 이 십억 달러, 그러니까 일 조씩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 뭐 한 번 투자한다라는 게 아니라 매년 투자하고 있죠. 그러니까 돈을 쏟아 붓고 있는 겁니다. 괜히 미스터 에브리띵이 아닌데, 사실 이번에 엔케이맥스가 개발을 한, 개발을 한 게 아니라 그 치료 효과성을 입증한 에스엔케이 제로 원, 이거는 저 이제 빈살만의 회춘 프로젝트, 뭐 프로젝트 이름도 웃기죠? 회춘 프로젝트랑 아주 일맥상통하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이 사우디의 국부 펀드에서 엔케이맥스의 이 value, 이거를 일 점 오조로 잡았어요. 현재 시총이 오천억 정도 되는데 이 세 배 넘게 잡았죠. 근데 이 에스엔케이 제로 원 말고 이제 추가적으로 나중에 임상 뭐 효과 입증 그런 게 더 나타난다라고 하면은 이걸 더 높게 치겠죠. 그러니까 사우디 입장에서는 이게 더 가치가 더 올라가기 전에 빨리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만간 터트려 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없다고 하더라도 엔케이맥스는 이제 자사 제품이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가는 건데, 이제 잠정적으로 이런 것까지 있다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거나 지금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로, 우리 깜짝 선물로 종목 하나 드리려고 해요. 지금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저 번호 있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아까 단타 종목 신청, 신청하셨던 거랑 똑같이 저기다가 숫자 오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이제 개별 모멘텀이 있는데 눌려있는 종목들, 이런 것들 위주로 추려가지고 보내드리려고 해요. 자, 돈 들어가는 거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진짜 편하게 요청하셔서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할게요. 자, 시장 파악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오늘 양시장 모두 반발 매수세가 나와주고 있어요. 일단 어제 미증시가 혼조세로 끝난데도 불구하고 이제 국내 증시가 이렇게 강세를 보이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자, 한번 파악해 볼게요. 일단은 어, 어제 테슬라를 이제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 전기차 종목들이 굉장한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어제 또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은 미국의 신용등급 전망 하향 이슈가 있었죠. 바로 무디스의. 그리고 또 하나 있는 게 씨피아이 경계심리, 이 정도가 있겠네요. 특히 이제 씨피아이 경계심리의 경우 오늘 저녁에 발표하죠. 그러니까 이게 컨센서스 폭이 이전에 비해 좁아졌기 때문에 이제 잠재적으로 변동성이 더 커질 걸 우려해가지고 경계심리가 지금 더 강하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경계심리가 강한데 지금 코스피도 일 퍼센트 넘어서 상승을 하고 있고 코스닥도 상승을 하고 있는데 왜 그러느냐? 신용등급 전망 하향이기도 하면은 이것도 하방압력으로 작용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이 부분이 이차전지주들 전방적인 그런 힘을 줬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테슬라의, 테슬라와 전기차 종목들의 강세들과 더불어서 여기서 플러스로 재료가 하나 더 들어가게 됐는데, 이제 윤 대통령의 발언, 발언이 있었죠. 뭐였냐면은 이 근본적인 개선 방안을 만들어낼 때까지 공매도를 금지한다. 그러니까 이런 두 가지 재료가 작용을 해가지고 이차전지주들이 훨훨 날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리고 워낙에 최근 좀 길게 빠졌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기술적만으로도 반발 매수세가 나올 수 있었고요. 그리고 이전에 요 하락장, 이 하락장을 이끌어냈었던 크나큰 재료였던 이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 이거는 어, 사실 이제는 상승의 힘을 잃었다고 보시면 돼요. 오르면 안 좋은 거죠. 이게 한 시월 중에 한 오 퍼센트대를 돌파를 한 적이 있었는데 이게 고점이었다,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그리고 이제 십일월 에프오엠씨 이때 좀 덜 매파적이었죠. 그래서 이런 인식이 더욱 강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도 이제 중요한 거는 오늘은 뭐 전기차주 강세, 그리고 이제 공매도 금지 발언, 대통령의 뭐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이차전지주들을 위주로 이런 강세를 보이는 듯 하지만, 어쨌든 주의를 하셔야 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게 내일 씨피아이 결과치예요. 이제 항상 시장이 그래 왔었던 것처럼 그때그때 반-, 발표가 되는 인플레이션 아니면 고용, 이 통화 정책과 이제 연관이 있는 데이터들이 튀어나올 때마다 어, 금리라든지 주가 이런 게 좀 방향이 굳어지지는 않더라고 하더라도 이제 가변성을 띄어요. 이제 변동성, 단기적인 변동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녁에 있을 이 씨피아이를 최대한 유념을 하시면서 지금, 어, 뒤늦게 추격, 최근 시장에서 뒤늦게 추격 매수하시기보다는 타이밍을 놓쳤다라고 한다면은 천천히 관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당장은요. 어쨌거나 뭐 지금 유동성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적지는 않아요. 이 하락장 때, 이때에 비할 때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추격 매수를 주의라, 주의하라고 한 거는 왜냐면은 이 재료라든지 모멘텀이 상승은 만들어줍니다. 그냥 급등은 해주는데 이게 추세를 만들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급등 부분에 따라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면 고점에 물리는 그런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데, 어쨌거나 재료나 모멘텀이 있으면은 이 하락장과는 다르게 올려주기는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개별 재료나 모멘텀이 있는데 아직 눌려있는 종목들, 그런 것들 위주로 제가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께 선물로 드리고자 해요. 신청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지금 이 화면 상단 위에 보이시는 저 번호로 숫자 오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뭐 금전 요구라든지 그런 거 일체 없으니까 편하게 신청하셔서 선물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